네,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구일 맛지마니까야 읽어주는 삐야스님 여러분들과 반갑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삐야바니니 스님입니다. 어, 어제는 밤늦은 야심한 밤에 찾아오더니 오늘은 또 이렇게 아, 아침 시간에 여러분들과 방송 시간을 만들어 봅니다. 자, 어제 우리가 맛지마니까야 삼십육 번 삿짜까 긴 경 마하 삿짜까 숫다 두 번째 시간을 했고요. 오늘은, 어, 마무리 방송 시간으로서 여러분들과 방송을 진행해 가고자 합니다. 선풍기가 보이는 것 같아서. 제가 어제 저녁에 방송한 것을 오늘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서 들어보니까 어제가 좀 늦은 시간이라서 여기가 이제 다세대 주-, 여기가 이제 아파트다 보니까 그 야, 그 저녁 시간에는 이렇게 조그만 소리라도 울리거든요. 그래서 아래층에서도 소리가 들리고 이래서 제가 어제 소리를 좀 낮추었는데, 낮추어서 어제 방송을 했는데 소리가 엄청 작게 녹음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듣는 분들이 또 들으시다가 지루하거나 또 졸림 현상은 또 일어나지 않았는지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으실 때는, 어제 방송을 들으실 때는 조금 볼륨을 높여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나른하거나 졸음에서 그 방송을 듣지 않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자, 담마사다스님 반갑고요. 오늘은, 어, 맛지마니까야 삼십육 번 삿짜까 긴 경 마하 삿짜까 숫다 마무리 방송으로서 여러분들과 방송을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삼십팔 번입니다. 그런 나는 이와 같이 마음이 집중되고 청정하고 깨끗하고 흠이 없고 오염원이 사라지고 부드럽고 활발하고 안정되고 흔들림이 없는 상태에 이르렀을 때 전생을 기억하는 숙명통으로 마음을 향하게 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부처님께서 첫 번째 스승을 만나서 육년고행을 이제 마치시고 이제 그 육년고행을 끝내시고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앉으시면서 이제 수행의 과정을 통해서 그 안에서 일어난 이제 내용들이 전개되는 부분들입니다. 그런 나는 한량없는 전생의 갖가지 삶들을 기억했다. 즉 한 생, 두 생, 세 생, 네 생, 다섯 생, 열 생, 스무 생, 서른 생, 마흔 생, 쉰 생, 백 생, 천, 천생, 십만 생, 세계가 수축하는 여러 겁, 세계가 팽창하는 여러 겁, 세계가 수축하고 팽창하는 여러 겁을 어, 기억했다. 여기 세계의 수축과 팽창에 대해서는 우리가 앞에 디가니까에, 디가니까야에서 언급했던 내용들이니까 그, 그 부분들을 조금 여러분들이 기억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느 곳에서 이런 이름을 가졌고 이런 종족이었고 이런 용모를 가졌고 이런 음식을 먹었고 이런 행복과 고통을 경험했고 이런 수명의 한계를 가졌고 그곳에서 죽어 다른 어떤 곳에 다시 태어나 그곳에서는 이런 이름을 가졌고 이런 종족이었고 이런 용모를 가졌고 이런 음식을 먹었고 이런 행복과 고통을 경험했고 이런 수명의 한계를 가졌고 그곳에서 죽어 다시 여기에 태어났다라고 이처럼 한량없는 전생의 갖가지 모습들을 그 특색과 더불어 상세하게 기억해냈다. 어떤 지혜? 숙명통의 지혜입니다. 아끼외산하여 이것이 내가 밤의 초경에 증득한 첫 번째 명지이다. 마치 방일하지 않고 열심히 스스로 독려하며 머무는 자에게 무명이 제거되고 명지가 일어나고 어둠이 제거되고 광명이 일어나듯이 내게도 무명이 제거되고 명지가 일어났고 어둠이 제거되고 광명이 일어났다. 우리 시무님 반갑습니다. 오늘도 들어오셨네요. 아끼외산하여 내게 비록 이러한 즐거운 느낌이 일어났지만 그것이 내 마음을 제압하지는 못했다. 그런 나는 이와 같이 마음이 집중되고 청정하고 깨끗하고 흠이 없고 오염원이 사라지고 부드럽고 활발하고 안정되고 흔들림이 없는 상태에 이르렀을 때 중생들의 죽음과 다시 태어남을 아는 지혜, 그건 어떤 지혜일까요? 천안통이 되겠습니다. 천안통으로 마음을 향해겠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첫 번째로 숙명통을 어, 얻으셨고 두 번째로는 천안통을 얻으신 게 되시죠. 그런 나는 청정하고 인간을 넘어선 신성한 눈으로 중생들이 죽고 태어나고 천박하고 고상하고 잘생기고 못생기고 좋은 곳에 가고 나쁜 곳에 가는 것을 보고 중생들이 지은 바 그 업에 따라 가는, 기, 가는 것을 꿰뚫어 알았다. 네, 시무님 반갑습니다. 저도 반갑습니다. 아, 자, 이들은 몸으로 못된 짓을 골고루 하고 말로 못된 짓을 골고루 하고 또 마음으로 못된 짓을 골고루 하고 성자들을 비방하고 어, 나쁜 아주 나쁜 견해를 지니어 사견업을 지었다. 이들은 몸이 무너져 죽은 뒤 처참한 곳, 불행한 곳, 어, 파멸처, 지옥에 태어났다. 그러나 이들은 몸으로 좋은 일을 골고루 하고 말로 좋은 일을 골고루 하고 마음으로 좋은 일을 골고루 하고 성자들을 비방하고 어, 비방하지 않고 바른 견해를 지니고 정견업을 지었다. 이들은 몸이 무너져 죽은 뒤 좋은 것 천상세계에 태어났다라고 이와 같이 나는 청정하고 인간을 넘어선 신성한 눈으로 중생들이 죽고 태어나고 천박하고 고상하고 잘생기고 못생기고 좋은 곳에 가고 나쁜 곳에 가는 것을 보고 중생들이 지은 바 그 업에 따라 가는 것을 꿰뚫어 알았다.
악기회산하여 이것이 내가 밤의 이경에 증득한 두 번째 명지이다. 초경에는 숙명통, 이경에는 천안통입니다. 마치 방일하지 않고 열심히 스스로 독려하며 머무는 자에게 무명이 제거되고 명지가 일어나고 어둠이 제거되고 광명이 일어나듯이 내게도 무명이 제거되고 명지가 일어났고 어둠이 제거되고 광명이 일어났다. 악기회산하여 내게 비록 이러한 즐거운 느낌이 일어났지만 그것이 내 마음을 제압하지는 못했다. 그런 나는 이와 같이 마음이 집중되고 청정하고 깨끗하고 흠이 없고 오염원이 사라지고 부드럽고 활발하고 안정되고 흔들림이 없는 상태에 이르렀을 때 모든 번뇌를 소멸하는 무슨 어떤 죄일까요? 모든 소멸을 어, 제거하니까 누진통이 되겠죠. 누진통으로 마음을 향하게 했다. 그런 나는 이것이 괴로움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았고, 이것이 괴로움의 일어남이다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았고, 이것이 괴로움의 소멸이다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았고, 이것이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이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았다. 그러니까 고성제, 집성제, 멸성제, 도성제, 사성제가 되는 거겠죠. 이것이 번뇌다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았고, 이것이 번뇌 일어남이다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았고, 이것이 번뇌의 소멸이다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았고, 이것이 번뇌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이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았다. 내가 이와 같이 알고 이와 같이 볼 때 나는 감각적 욕망에 기인한 번뇌에서 마음이 해탈했다. 존재에 기인한 번뇌에서도 마음이 해탈했다. 무명에 기인한 번뇌에서도 마음이 해탈했다. 해탈했을 때 해탈했다는 지혜가 생겼다. 태어남은 다했다. 청정범행은 성취되었다. 할 일을 다해 마쳤다. 다시는 어떤 존재로 어떤 존재로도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꿰뚫어 알았다. 불안가이죠. 악기회산하여 이것이 밤의 삼경에 내가 증득한 세 번째 명지 누진통이다. 마치 방일하지 않고 열심히 스스로 독려하며 머무는 자에게 무명이 제거되고 명지가 일어나고 어둠이 제거되고 광명이 일어나듯이 내게도 무명이 제거되고 명지가 일어났고 어둠이 제거되고 광명이 일어났다. 악기회산하여 내게 비록 이러한 즐거움이 느낌이 일어났지만 그것이 내 마음을 제압하지는 못했다. 악기회산하여 나는 수백의 대중들에게 법을 설한 것을 기억한다. 아마 그 사람들은 제각기 나에 대해 이렇게 생각할 것이다. 사문고따마는 오직 나를 위해 법을 설하신다라고 악기회산하여 그러나 그렇게 여겨서는 안 된다. 여래는 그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공평하게 그들에게 법을 설할 뿐이다. 악기회산하여 설법을 마치고 나면 나는 항상 머무는 이전의 삼매 표상의 안으로 마음을 확립하고 고요하게 하고 전일하게 하고 집중한다. 그것에 관해선 고따마 존자를 믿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아라한이시고 정등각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존자, 아, 고따마 존자께서는 낮에 낮잠 주무신 것을 기억하십니까? 악기회산하여 나는 여름의 마지막 달에 공양을 마치고 탁발에서 돌아와서 가사를 네 겹으로 접어서 깔고 오른쪽 옆구리로 누워 마음 챙기고 잘 알아차리면서 잠을 잤던 것을 기억한다. 고따마 존자시여, 어떤 사문 바라문들은 이것을 두고 미혹에 빠져 머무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악기회산하여 이런 것을 두고 미혹하다거나 미혹하지 않다고 하는 것이 아니다. 악기회산하여 어떻게 미혹한 사람이 되고 미혹하지 않은 사람이 되는지 그것을 이제 듣고 잘 마음에 잡도리하라. 나는 설하리라. 그러겠습니다. 존자이시여라고 니간타의 후에 삿짜까는 세존께 대답했다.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악기회산하여 누구든지 그가 정신적 오염원이고 다시 태어남을 가져오고 두렵고 괴로운 과보를 가져오고 미래의 태어남과 늙음과 죽음을 초래하는 번뇌들을 제거하지 못했다면 그를 나는 미혹한 사람이라고 부른다. 악기회산하여 번뇌를 제거하지 못했기 때문에 미혹한 사람이다. 악기회산하여 누구든지 그가 정신적 오염원이고 다시 태어남을 가져오고 두렵고 괴로운 과보를 가져오고 미래의 태어남과 늙음과 죽음을 초래하는 번뇌를 제거했다면 그를 나는 미혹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부른다. 악기회산하여 번뇌를 제거했기 때문에 미혹하지 않은 사람이 된다. 악기회산하여 여래는 정신적 오염원이고 다시 태어남을 가져오고 두렵고 괴로운 과보를 가져오고 미래의 태어남과 늙음과 죽음을 초래하는 번뇌들을 모두 제거하고 그 뿌리를 자르고 줄기만 남은 야자수처럼 만들고 멸절시켜 미래에 다시는 일어나지는 않게끔 했다. 악기회산하여 예를 들면 야자수가 그 윗부분이 잘리면 다시 자랄 수 없는 것처럼 여래는 정신적 오염원이고 다시 태어남을 가져오고 어, 두렵고 괴로운 과보를 가져오고 미래의 태어남과 늙음과 죽음을 초래하는 번뇌를 모두 제거하고 그 뿌리를 자르고 줄기만 남은 야자수처럼 만들고 멸절시켜 미래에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끔 했다. 어, 저는 지금 이 부분을 읽으면서 어떤 것이 지금 딱 제가 떠올렸냐면은, 우리가 처음 수행을 접하게 되면 우리가 맨 먼저 그 초보 그 입문하는 Vipassana 수행을 접하게 되면 딱, 어, 이제 자선의 그 뭐 자복에 앉거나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딱 자선에 들어가게 되면은 맨 먼저 호흡을 뭐 이제 그 호흡의 배가 푹 팽창하는 감을 느끼면서 일어남 일어남, 배가 수축함을 이제 느끼면서 사라짐 사라짐 하라서 호흡을 보라고 하지만 그것이 말처럼 막 불룩해지고 싹 가라앉고 하지는 않습니다. 처음엔, 처음에는 그것을 보려고 하는 긴장과 그 어떤 텐션 때문에 그 배의 그 감각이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잡고 처음에 이제 그 사띠와 사마디에 들어간다는 것은 엄청난 우리의 그 훈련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어느 정도 그러한 과정에 들어가서 가다 보면은 이제 호흡을 바라다 보면서 망상도 들어올 수도 있고 졸음도 들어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통증들이 들어오면서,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명상을 하게 되면 항상 고요한 그 어떠한 그 삼매에 들어가야만이 내가 수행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그 수행의 과정 안에서 뭐 망상이 들어오고 순간 졸음도, 졸음도 어, 졸기도 하고 이러하는 것들은 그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어, 알아차림과 삼매의 힘이, 어, 힘이 증장되어 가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나는 수행을 오래 했는데도 졸음이 많이 온다, 망상이 많이 들어온다고 해서 스스로를 어, 음, 좀 비약하거나 어, 좀 무기력하거나 침울해하지 마시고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분명히 알아차림의 힘, 힘인 사띠와 사마디가 증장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인지하시면서 어, 수행에 그 하시는데 퇴보하는 마음, 퇴전치 않는 마음을 가지시고 늘 꾸준하게 우리가 그 수행 자복에 앉는 행 과정에서만 그 수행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수, 그 수행하는 시간 이외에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자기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들, 일어나는 현상들에 대해서 꼭 알아차림하려고 하고 깨어 있으려고 하는 그런 힘들을 우리가 부지런히 만들어 나갈 수 있었으면 합니다. 자, 이 사십 챕터 사십칠 번을 어, 읽으면서 이 부분을 조금 언급해드리고 싶어서 스님의 개인 소리를 조금 덧붙여 보았습니다. 다시 본문의 내용 챕터 사십팔 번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니간타의 후예 삿짜까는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경이롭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놀랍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고따마 존자께서는 이와 같이 거듭되는 무례한 말과 비방하는 조의 말, 조의 말투로 대응해도 피부색이 깨끗하고 안색이 밝아서 참으로 아라한 정등각자에게 어울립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전에 저는 뿌라나 까사빠와 논쟁을 벌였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는 논쟁을 시작하더니 엉뚱한 말로 받아넘기고 회피하고 화를 내고 분노하고 불만을 드러내었습니다. 그러나 고따마 존자께서는 이와 같이 거듭되는 무례한 말과 비방하는 조의 말투로 대응해도 피부색이 깨끗하고 안색이 밝아서 참으로 아라한 정등각자에게 어울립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이 마칼라 이 고스 마칼라, 마칼라 고살라의 사상은 한마디로 운명론으로 정리된다고 주에 지금 언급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은 이미 운명으로 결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노력으로도 이를 바꿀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선행이나 악행을 저질러도 그것 때문에 운명이 바뀌지 않는다고 주장한다. 그래서, 그래서 세존께서는 앙구따라 니까야에서 그는 업지음도 노력도 업의 결과도 모두 부정하기 때문에 그의 사상이 가장 위험하다고 경고하시며 그의 사상이 가장 천박하다고 꾸짖으신다. 우리가 이제 앞으로 맛지마 니까야를 읽고 나고 그다음 맛지마 니까야를 마치고 상류따 니까야를 마치고 나면 어, 숫자로 이렇게 계열된 앙구따라 니까야를 우리도 읽을 것입니다. 그 부분에 그때 되면 이제 이 부분도 어, 우리가 또 함께 마주할 경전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칼리 고사는 마칼리 고살 코살 어, 마카 잠시만요. 마칼리 고살라라는 인물에 대해서는 요 정도만 우리가 어, 알고 그 다음 본문 내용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고따마 존자시여, 전에 저는 마칼리 고살라와 아지따 깨사따 깜빨라와 빠꾸따 까짜야나와 산자야 뺄라띠뿌따와 니간타 나따뿌따와 논쟁을 벌였던 것을 기억합니다. 이제 이 주에는 이 분들에, 이 사람들에 대해서 또 어떤 사람들인가에 대해서 어, 내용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어, 근데 이분이 어떤 분들이, 아, 네, 제가 조금 읽어드릴게요. 이제 아자타 깨싸 깜빨라라는 사람은 많은 제자를 거느렸고 도덕적이었고 사람들에게서 높은 명성을 가졌다고 한다. 그는 보시한 것도 없고 제사 지낸 것도 없고 헌공한 것도 없고 선행과 악행의 업들에 대한 열매도 가보도 없고 이 세상도 없고 저 세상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아버지도 없고 하생하는 중생도 없고 이 세상과 저 세상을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여 드러내는 바른 도를 구족한 사문 바라문들도 이 세상에는 없다. 이 인간이라는 것은 사대로 이루어진 것이어서 임종하면 땅은 땅의 몸으로 돌아가고 물은 물의 몸으로 돌아가고 불은 불의 몸으로 돌아가고 바람은 바람의 몸으로 돌아가고 감각 기능들은 허공으로 돌아간다라고 주장하는 사후 단멸론자였습니다. 하고 이제 언급되었습니다. 이 지금 이 그 법망경에 대해서 우리가 첫 번째 제가 방송을 했던 디가니까의 첫 번째 법망경을 이제 여러분들이 방송을 챙겨보시면 운명론, 사후단멸론, 도덕부정론자에 대한 그 내용들이 이제 소개되어 있는 경전들이니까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으시면 어, 저희 방송 첫 번째 법망경을 다시 한번 리플레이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빠꾸따 까짜야나는 어떤 분이었는지 한번 또 제가 주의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빠꾸따는 이름이고 까짜야나는 바라문 족성이다. 그는 땅의 몸, 부, 물의 몸, 불의 몸, 바람의 몸, 즐거움, 괴로움, 영혼의 일곱 가지를 궁극적 실제로 인정하고 있다. 그리하여 중생이라는 여러 요소들로 이루어진 생명체는 죽일 수 있지만 이 일곱 가지 실제는 죽일 수도 자를 수도 없앨 수도 없는 본래 존재하는 실제라고 주장한다. 이와 같이 그는 업과 업의 과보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도덕 부정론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다. 이처럼 여러 기본 실제들이 직접으로, 아, 적집으로 우주와 인간은 구성되어 있다는 이러한 사문 전통의 사상을 학자들은 적치설이라고 부르고 이것과 반대로 하나의 궁극적인 실제가 전변하여 시, 세상이 이루, 이루어졌다고 하는 바라문들 전통의 학설을 전변설이라 부른다. 자, 그 다음 산자야 뺄라띠뿌따는 애매모호함 자로 잘 알려져 있다. 일반 불교 개론서에서는 산자야의 교설을 불가지론이나 회의론으로 명명하고 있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다음 니간타 나따뿌따는 어, 그 자이나의 교주인 마하위라를 뜻하고 그 네 가지 단속으로 단속하는 자라고 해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니간타 나따뿌따는 아 니간 아 제가 산자야 뺄라뿌따는 그렇게 말씀드렸고 니간타 나따뿌따는 요렇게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는 논쟁을 시작하더니 엉뚱한 말로 받아넘기고 회피하고 화를 내고 분노하고 불만, 불만을 드러내었습니다. 그러나 고따마 존자께서는 이와 같이 거듭되는 무례한 말과 비방하는 조의 말투로 대응해도 피부색이 깨끗하고 안색이 밝아서 참으로 아라한 정등각자에게 어울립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저는 이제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바쁘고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아끼 외선하여 지금이 적당한 시간이라면 그렇게 하라. 그러자 니간타의 후예 삿짜까는 세존의 설법을 크게 기뻐하고 감사드리면서 자리를 떠났다. 이 제가 조금 전에 그 언급한 그 경전에서 마칼리 코살라, 아자따 께싸 깜빨라, 빠꾸따 까짜야나, 산자야 뺄라띠뿌따, 니간타 나따뿌따 그렇게 해서 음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섯 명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왔던 육사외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 육사외도도 육사외도에 대한 내용들은 우리 디가니까야 저기 어, 이 번에 보시면 또 디가니까 이 번 사문가경에 보시면 또 육사외도가 언급되어 있으니까 그 또 방송을 또 다시 한번 또 챙겨보시면 육사외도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또 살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맛지마니까야 삼십육 번 삿짜까 긴경은 끝났습니다. 그런데 여기 마지막 부분의 주의 내용을 여러분들께 한번 또 소개해 볼까 합니다. 여기서 세존께서는 이 니간타에게 두 개의 경을 설하셨다. 앞경은 그러니까 마지막 그 그러니까 이 니간타한테 그 삿짜까의 긴 경과 짧은 경을 설하셨는데 앞경은 그러니까 사짝 맛지마니까야 삼십오 번은 한 개의 바나와라 분량이고 그리고 이 맛지마니까야 삼십육 번은 한 개 반의 바나와라 분량이다. 이렇듯 두 개 반의 바나와라 분량의 경을 듣고도 이 니간타는 어떤 진리의 간통도 증득하지 못했고 교단에 출가하지도 않았고 삼보에 귀의하지도 않았다. 그런데 세존께서는 무엇 때문에 법을 이렇게 삿짜까에게 긴 경과 짧은 경을 설하셨는가? 왜냐하면 미래의 영향력을 위해서이다. 왜냐하면 세존께서는 이 사람이 지금은 강한 의지가 없다. 그러나 내가 열반에 든 후 이백 년이 지난 후 땀빠빠니, 그러니까 스리랑카, 아, 스리랑카죠. 스리랑카의 불교가 전래될 것인데 그곳에서 이 사람은 한 장자의 집에 태어나서 시절 인연이 도래할 때 출가하여 삼장을 배워 Vippassana를 증장시켜 무애, 무애해를 겸, 겸한 아라한가를 얻어서 깔라뿌따라 끼따라는 이름을, 이름의 번뇌 다한 위대한 사람이 될 것이라는 것을 보셨기 때문이다. 이것을 보시고 미래의 영향력 때문에 가르침을 설하셨다. 바나와라라는 것은 문자 그대로 암송의 전환점이라는 말인데 성전을 외워 내려, 내려가다가 한 바나와라가 끝나면 쉬었다가 다시 외우는 것이 반복되고 그 다음 바나와라가 끝나면 또다시 쉬었다가 시작한다. 한 바나와라는 것은 팔음절로 된 사구게로 이백오십 개송의 분량이라 한다. 그래서 이 사구게의 팔음절의 이백오십 개, 이백오십 개송으로 해서 팔천 음절이 된다. 한편 삼장은 모두 이천오백사십칠 개에 해당되는 바나와라를 가진다고 한다라고 해서 주에 이렇게 언급되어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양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음, 맛지마니까야 삼십육 번 마하삿짜까 숫다 긴경을 세 시간으로 해서 오늘 마무리 방송으로 해서 맛지마니까야 삼십육 번 마하삿짜까 숫다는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음, 맛지마니까야 읽어주는 삐야스님 라이브 방송에 참석해 주시고 이 또 어, 방송의 녹화 방송을 보시고 있는 모든 분들, 이와 같은 인연공덕으로 여러분들과 마주하고 있는 고통, 질병, 두려움, 증오, 슬픔, 원함, 미움, 분노, 경제적 어려움, 크고 작은 장애를 하나도 남김없이 소멸되어지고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매 순간순간마다 증장되어지는 사띠와 사마디 힘 안에서 승리, 성공, 건강, 재산, 안전, 행운, 행복, 정신력, 길상, 수명과 용모의 아름다움, 번영과 명성의 증장 등 여러분들이 서원하고 발원하시는 바 일체 장애 없이 좋은 결과와 마주할 수 있기를 저희 Sambodhi_ 선원 붓다전에 두 손 모아 축원 올리겠습니다. 사두, 사두, 사두. 네, 그러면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오늘 토요일, 일요일은 방송을, 라이브 방송을 쉬고요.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 맛지마니까야 삼십칠 번 쫄라딴하 쌍카야 숫다, 쫄라딴하 쌍카야 숫다, 가래 멸진의 짧은 경으로 가지고 여러분들과 방송으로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우리 월요일 맛지마니까야 읽어주는 삐야스님 라이브 방송 시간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